매구 파이팅!
파이팅.
캐리해줘야 돼. Let's go, let's go. 바로 박아, 바로 박아.
우리 발 앞에 하나.
아, 총 없어. 발구가 잡아야 돼. 아, 발구야, 여기 도와줘야지.
바로 앞 건물에 있어요.
나갔는데? 방금?
잠깐.
오른쪽 지나갔어 얘.
음, 저 안에, 안에 앞에 건물로
도망갔네.
저거 안 잡았어.
갔어.
총 없었는데. 에?
내 앞에.
하나 더 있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음, 뭔가?
아, 여기 건물.
담 여기 다 빨아. 다운, 다운, 다운. 오! Nice friend shield.
어디야? 아, 여기. 건물?
건너편 집, 건너편 집.
응. 조심.
좋았다, 팡님. 몸으로 총을 막아주기.
<laughs>
여기도 발소리 들린다. 이거, 이 건물도.
아, 천천히 해봐. 팡님 치료제 있어?
돼 있어.
이거 이거 구상 먹어. 이 빌딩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이 새끼 여기 있는데? 일 번에?
음, 옥상.
얼굴이 안 보여. 한 대 깠어? 얘 뺐어, 뺐어. 기절, 기절. 이거 옥상 기절, 옥상 기절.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일 번, 일 번 기절.
어.
끝이야?
끝.
오케이.
바로 끝.
바로 대가리. 아하하. 아 근데 옥상에 때문에 개상남자인 게 대가리 깠는데 안 숨어. 발소리.
<laughs> 어, 어디?
오케이.
바닷가.
바닷가?
아닌가? 어 담벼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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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너 바로 바로 앞에 푸시 푸시 밟고 푸시 밟고 push. Nice. 와 아예 딱 붙어있어서 안 보이는 거구나 이게. 그것 좋아요. 밟고 템 있지?
응,
비켜. 어, 이좀 맛있을지도. 밟고 바닥에 내가 구상 하나, 구상 두 개 버릴게. 봐봐. 먹어.
응.
나 베릴. 나가자 얘들아.
어, 여기 사람 있다.
내 앞에 발소리.
내 발소리 아니고?
어 내 앞에 내 앞에 이백칠십오.
쪽에?
그냥 얘 앞으로 내려갔어 계속.
저기 둘이네.
너네 죽이러 가는 거였어.
음.
내 앞에서 내려갔거든 얘네.
일단 쭉.
앞에 뛴다. 여기. 염도 꼭대기.
이 번 핑.
응, 거기 두 명.
세 명 있어요.
어 이거 뒤 밟자 뒤 밟자 뒤 밟고 붙자. 최대한 안 보이게.
어, 딴 데서 맞는다. 하나 기절했는데?
그래? 좀 더 붙자 그러면.
어.
바로 또 바로 또.
그 바위에 기절한 거 있고 집 쪽에 그
살리던 거 기다려. 살리던 거 기다리고 집안에.
가는 중.
흘러갔다. 나이스.
바로 가, 바로 가.
얘네 거 파면 되겠다. 여기 시체 두 개 있거든. 여기 연막 안에. 음 야미. 개맛있.
네.
너가 쏜다. 어디야?
아, 여기다. 이 번 핑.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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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이니까 천천히 해도 되고.
음.
이거 왼쪽 아래로 내려가서 집으로 붙자. 여기까지는 쏘고 싶은데. 뭐야? 아, 원 좋네. 계속 멀리 주네. 이번 핑에 대해서 잘 썼으려나?
뛴다 저기. 저기.
아, 확인 확인 확인. 오른쪽 애들 죽여야 될 듯?
밑에도 있어. 여기도 있어.
어, 거기 확인.
밑에 있다고? 확인.
응.
쏠만한데.
아, 저 쏘자. 답변치 남아. 기다려. 확인 찍어, 확인 찍어, 확인 찍어. 이거 오른쪽으로 뛰자. 기절인데? 하나 어딨지? 조심해.
뭐야, 오른쪽에서 사건 소리인데?
아, 이거 일단 삼부터 먹어봐. 아. 쟤네 들어와야 되잖아 어차피.
뒤에 발소리.
응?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위에 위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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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일로. 위에 하나 더 있어. 확인 여기 아래.
응. 아이씨.
끝났어 끝났어. 이 층 끝.
여기.
주황핑.
예.
이번 핑 확인, 이번 핑 확인.
연핑.
내 쪽으로 땡겨, 내 쪽으로 더 땡겨. 더 땡겨 내 쪽으로. 하나 기다려.
아시.
컷. 한 팀 끝났어. 잘 끝났어. 살려.
네, 갑바 다 터져.
이쪽 자리 먹어줘. 한 명. 황님.
응.
일 번 자리. 연막이나 뭐 던질 거 있는 사람 나 좀만 줄래?
일로 일로.
네.
투척이 하나도 없는데 우리.
음.
이거 일 번지 두 명 내려가서 먹어볼래? 레이나랑 발고 내려가서 먹어. 일 층 집.
오케이.
아, 내가 봐줄게. 쏘는, 쏘는 거 봐줄게.
이 집에 하나 있다.
아, 아. 뭐야, 아파트인가? 어머, 나 쏜다.
어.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일 번에. 일 번에서 아파트 쪽으로 붙고 있었어? 내가 서서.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얘들아, 근데 어 너네
가야 되네, 근데.
돌 엄폐 붙이면서 역까지 붙이면 할만할 것 같은데 너네.
음.
천천히 붙어봐. 그 방금 우리 삼 번지 밀어야 될 것 같거든요?
여기 두 명 있어.
어 밀어 미, 어 밀어야 돼 그냥.
<clears throat> 일단 보이는 거 두 명.
가자 가자. 내 쪽으로 붙어, 내 쪽으로. 아파트 옥상.
열시 계속 간다.
아파트 옥상 두 대 때렸어 얘들아. 세 대. 빨리 가야 돼 우리.
음.
아니 이등선까지 붙어도 될 것 같기도.
어, 여기까지 하겠다.
집 봐, 집 봐야지. 확인.
응. 뒤로 갔다. 집 뒤로.
어어.
쪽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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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야, 너네 왼쪽 조심, 너네 왼쪽.
어, 왼쪽.
아 씨발. 이거 사, 이거 사줘 얘들아. 여기 여기 집에 하나 붙어있는데 일 번에? 가, 가서 봐봐, 가서 봐봐. 붙여 붙여.
뒤에? 뒤에 있다.
아 씨발. 나이스. 두 명, 하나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하나 더 집안에.
Nice nice.
나이스.
닦아, 닦아.
Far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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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rming. Farming 해봐. 근데 이거 원 자꾸 아파트 해주는 거 좀 억간데. 던질 게 있나? 까비구나. 삥.
집에 아직 있다.
형 파밍, 파밍 너무 오래 해. 빨리 와. 우리 아직 인이네.
음.
일단 여기 쓰다가 연막 치고 나가자. 예, 연막 다 맞나?
나 한 개.
하나, 하나밖에 없어. 아파트 옥상에 아직 우리 보고 있다.
아 이거 여기 담벼락까지만 땡겨볼래 얘들아? 내가 오, 아파트 봐줄게. 레이나 레이나 어 레이나 씨발. 어, 팡님이랑 나랑 위에 봐줘요.
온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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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기절, 위에 하나 기절, 위에 하나 기절.
어떡해?
왼쪽 조심해. 너네 그거 붙고.
음.
응,
어 이러면 할만하다. 너네가 중앙이다.
얘 왼쪽 클.
아이고 여기 조심해. 여기 여기 이런 이런 데 올라올 수 있어. 그러니까 이거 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붙는 거 조심해. 웨이 웨이 저대로 옆에서 치는 거 조심.
응,
어, 하나 뛰어 내려왔다.
여기 일로 갔어? 일 번 옥상. 우리 딱 걸치거든 일단. 별거야 너 이 돌에 붙을 수 있냐 이 돌? 저 돌에서 왼쪽 오는 거 봐봐. 아파트에서 각 안 나오게 해서 안.
여기 옥상에도 아직 하나 있어.
어.
뛰어내렸다. 낙하산 보였다.
오케이. 아까 아파트에서 각 안 나오게 왼쪽 보면 돼. 보고만 있어.
응.
오, 아파트 또 있다.
나이스. 원 우리 쪽이다. 일 번. 아니 오른쪽으로 살짝 돌아서 이쪽까지 당겨줄래? 안 보이게? 어 능선 아래쪽으로 돌아봐. 타서.
어, 잠깐만. 여기 한 팀 있다.
뭐 보여? 어디 어디?
여기. 집 안에.
아, 보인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여기 고, 골까지만 일단.
하나 컷.
일단 골까지. 어.
응. 나이스.
아 커터 담벼락에 있었어. 담벼락에 있었어.
어, 담벼락 뒤에.
저희 여기 골까지만 써요 형님? 우리 골까지 여기까지.
어, 온다, 온다.
와.
어디 왼 왼쪽?
응.
응 왼쪽 알아서 해줘.
오케이.
담벼락에 붙어있어.
야.
여기 반짝 담벼락 뒤에.
아니 여기 여기 이, 여기 이 담벼락 뒤에 있거든요.
여기까지 붙어.
나오면 죽이죠. 나오면. 수류탄이 없어서 씨.
나도 던질 게 없어.
일단 담벼락에 있다. 담벼락에 쏜다. 어 여기 타워에 타워? 타워 애들 여기 타워 타워 들어간다나? 일 번? 못 봤어? 각 안 나오나?
뭐가 있어?
안 보인다, 이제.
걔들 싸운다.
이 새끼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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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박스도 있다. 일 번 일 번 박스. 저기 인이네. 너네 이따가 연막 치고 붙어 일로 일 번으로.
응.
오케이.
지금 쳐 지금 쳐야지. 십 초 남았잖아.
연막.
어, 그거 기절, 그거 기절.
기다려. 빨리 붙어. 얘들 어, 어 빨리 빨리 뛰었어.
타워에, 타워에 하나 기절. 타워 하나 기절.
빨리 뛰었어. 뛰었어.
안중.
어, 이거 잡았네.
담벼락에 있어 이러면. 오른쪽 담벼락 조심해. 얘 또 담벼락에 있어. 담벼락에 오른쪽.
오케이.
나 보고 보면서 가고 있어.
하는 길 만들어놨어.
죽었는데? 라스트 담벼락인데?
담벼락 라스트야 이러면. 어 라스트 담벼락이야.
어.
얘 얘 나와야 될 텐데. 잡았어 잡았어. 담벼락 라스트.
라스트 여긴데?
에이 이거나 먹어라이. 기다리면 이기는데 이거?
쟤 혼잔데?
수류탄만 주시면 됐죠.
이거나 먹어라.
응.
어 소리 나네. 저 뒤에 있네.
<laughs>
보고 있어봐. 오른쪽이야 오른쪽. 다, 얘 떠 빼네? <laughs> 컷.
또,
굿.